한국에는 다양한 불교 종파가 있습니다. 대한불교조계종은 한국에서 가장 큰 불교 종파로 많은 신도들이 있습니다. 태고종은 전통적인 한국 불교의 한 분파이며 천태종은 법화경을 중심으로 하는 불교 종파입니다. 기독교는 한국에서 매우 중요한 종교입니다. 개신교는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 등 다양한 교파가 존재합니다. 천주교는 로마 가톨릭 교회로 한국 천주교 주교회의에 의해 운영됩니다. 원불교는 천구백십육 년에 소태산 박중빈 대종사에 의해 창시된 신흥 종교입니다. 불교의 가르침을 현대적으로 해석하여 많은 신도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유교는 조선시대의 국가 종교였으며 현재는 주로 학문적, 철학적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유교의 가르침은 여전히 한국 사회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슬람교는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 전쟁을 계기로 한국에 전파되었습니다. 현재 소수의 무슬림 공동체가 존재하며 그들의 신앙을 지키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다양한 신흥 종교가 있습니다. 천도교는 인내천 사상을 중심으로 하며 대순진리회와 증산교는 상제신앙을 중심으로 합니다. 통일교는 문선명에 의해 창시된 종교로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을 오도 알려져 있습니다.